안녕하십니까. 이상 팩토리 사업부 정석영 팀장입니다. 비난받던 산업 폐기물 업체를 반딧불이의 놀이터로 만들다. 이시자카 산업의 이시자카 노리코 대표가 지은 반딧불이 CEO라는 책입니다. 30세 여사장이 집념과 눈물로 쌓아올린 12년의 기록, 폐업의 벼랑 끝에 몰린 아버지 회사, 폐기물 회사를 물려받아서 연간 3만 명이 넘는 기업으로 거듭나기까지의 12년에 걸친 이야기를 직접 지은 자서전적인 내용의 책입니다. 이시자카 노리코, 일본의 산업 폐기물 처리회사, 현재는 리사이클 전문 숲재생 프로젝트 전문 기업 등 명칭이 많은데요. 이시자카 산업 주식회사의 대표 이시자카 노리코가 직접 지은 책입니다. 1999년도에 공장 인근의 농작물에서 다이옥신이 검출되었다, 오염되었다는 보도 이후 주민 반대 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시자카는 이 마을에서 나가라 지역 주민들의 항의가 들끓는 와중에 회사를 살리겠다는 결심을 하고 30살의 나이에 2대 사장으로 취임을 하게 됩니다. 이시자카 노리코는 산업 폐기물 업체의 고질적인 지역 주민들의 반대가 심각한 상황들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지역 주민과 공생하는 기업이 되어야만 회사가 영속성을 지닌 기업으로 발전할 수 있겠다. 그리고 직원들과 함께 할 수 있겠다라는 자신만의 철학을 가지고 이시자카 산업을 아버지한테 물려받아서 산업 폐기물 전문 리사이클 전문 업체로, 전문 기업으로 성장하는데 큰 경영자적인 마인드를 발휘하게 됩니다. 1999년 2월 1일 다이옥신이 검출되었다는 보도가 나간 이후에 시마나테 현의 도코로자와시, 가와고에시, 시마야시, 미요시 정에 걸친 드넓은 잘목림이 펼쳐져 있는 곳에 산업 폐기물 업체들이 집중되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지역 주민들은 이곳을 산업 폐기물의 긴자, 긴자는 번화가라는 뜻입니다. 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안 그래도 산업 폐기물 처리 시설에서 배출되는 연기와 소각재에 다이옥신이 포함되어 있다고 해서 환경을 오염시키는 것이 아니냐라는 그 주민들의 우려가 많았었는데 그 보도 이후에 뭐 큰 그 어려움을 겪게 되고 회사 운영에도 큰 그 아버지가 운영했던 이시자카 산업도 뭐 폐업 위기까지 몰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사카 노리코와 그 아버지는 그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그 회사에서는 사장과 영업본부장, 뭐 당시에는 그렇게 직함을 가지고 근무를 했다가 그 어려움에 직면하면서 그 이사카 노리코는 딸로서 이 회사를 이어갈 사람은 나밖에 없다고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버지에게 1년간 저에게 회사를 운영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해서 아버지를 설득을 했습니다. 처음에 이제 반대를 많았던 아버지도 그 딸의 그 뭐 진정한 마음을 알아서 그 회사를 이어갈 수 있는 2대 사장에 취임을 하게 됩니다. 2002년도에. 그때 이시자카 노리코는 회사를 그 영속기업으로 일구겠다는 과제를 마음속으로 큰 목표를 세우게 됩니다. 뭐 이사카 노리코가 어린 30살의 나이에 그 취임을 하면서 문제가 많았겠죠. 그 비난받던 기업, 뭐 지역에서 이루어지는 뭐 퇴출 운동 이런 부분에서 큰 어려움을 직면을 했지만 이시자카는 영속기업이라는 큰 그 목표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 외진 숲을 이용해서 세계가 찾는 브랜드를 만들게 되는데요. 이사카 산업을 방문하면 누구나 한마디씩 한답니다. 이 회사는 정말 외진 곳에 있다. 그렇게 도쿄도에서 인접한 사이타마현 이루마군의 본사가 있긴 하지만 지금도 각기 다른 철도 노선인 뭐 후지미노역과 신도코로와자와 역 중간에 위치하기 때문에 그 뭐 택시를 타고도 15분은 더 들어가야 한다고 합니다. 이사카 노리코는 그 내가 생각하는 산촌 자본주의란 지역 주민들에게 진심으로 사랑받고 하나의 사업체로서 착실하게 이익을 내서 지역과 나라에 계속 세금을 낼 수 있는 영속기업이 되는 것이다 라는 큰 목표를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뭐 풋내기 여사장의 12년간의 전쟁이 시작되는데요.
이사자카 노리코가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그 이제 뭐 회사를 경영을 하는 과정을 그린 내용이 뭐냐면 2대 여사장의 12년의 전쟁이라고 합니다. 그 날마다 기를 쓰고 사방으로 돌진했던 그 현장, 그 어떤 긴장감 넘치는 영화보다도 더 드라마틱했다고 합니다. 평균 연령이 55세의 고집센 남자들이 가득한 회사에 어느 날 갑자기 30살의 풋나기 사장 딸이 뛰어들게 됩니다. 그러고는 뭐 이제부터 내가 사장이 되겠노라 선언했으니 그 길이 어찌 순탄하기만 했겠습니까? 그 30살의 임시사장의 기한은 1년이었고 그 성과를 내지 못하면 1년 후 즉시 해임된다는 것이 전제였습니다. 그 무섭기만 한 아버지 밑에서 나만의 입지를 굳히기 위해 하루도 거르지 않고 아침 15분간의 자신만의 의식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 기존의 회사 분위기와는 이질적인 순회보고 지도서를 작성을 했으며 사원들이 40%가 현장을 떠나는 와중에도 12년간 빠짐없이 하루도 빠짐없이 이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 순회 보고 지도서가 뭔가 봤더니 뭐 현장에서 각 부서의 현장에서 각 공정마다 이루어지는 그 체크리스트 같은 경우라고 체크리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새로 입사한 직원들이 줄줄이 사표를 쓰던 회사가 뭐 현재는 업계 최고 수준의 복리후생과 임금 체계 그리고 교육 프로그램을 갖춘 그 회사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쓰레기장의 딸이라고 무시당하면서도 고객사와 끈질긴 협의를 시도한 끝에 가격 조정을 성공을 하고 진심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고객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크게 감동을 받아서 아버지의 뒤를 이은 이사자카 노리코를 더 신임을 하면서 경쟁사들도 이사자카 산업의 어떤 폐기물 처리에 대한 믿음을 갖고 그 오더나 그 어떤 작업을 맡기게 되었다고 합니다. 최악의 블랙리스트 회사라는 선입견을 깨고 관공서를 상대로 신규 사업 계획의 허가를 또 받아내게 되는데요. 이 부분에서 숲재생 프로젝트를 겸하게 됩니다. 30대 중반 지옥 같은 슬럼프를 통과하던 시기 할리 데이비슨을 타고 바람을 가르며 오토 테마시를 배웠다고 합니다. 현재 이사자카 노리코는 그 바이크를 타는 것이 가장 큰 취미라고 하면서 할리 데이비슨을 몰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 이사자카 산업은 일본 청소협회에서 청소 대상과 문부과학 대신상을 동시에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사카 노리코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회사는 아직 발전 중이다. 해결하지 못한 문제도 수두룩하다. 그럼에도 이렇게 펜을 잡는 것은 나의 노력과 성과들이 누군가에게 희망이 혹은 길잡이가 되기를 바란다고 합니다. 경영자로서, 간부로서 혹은 일반 사원으로서, 시간제 근로자로서 힘겨운 고민을 안고 있는 이들, 막막한 벽에 가로막혀 실의에 빠진 사람들에게 나의 경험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리라 믿습니다. 나는 회사에 이미 있는 존재하는 것들을 활용했고 또 활용하고 또 활용할 것이라고 합니다. 아버지가 만든 회사를 활용했고 기존의 사원들을 활용했고 회사 주변에 있는 황폐한 장목림을 활용해서 오늘에 이르렀다. 아무리 상황이 막막할 때라도 내 주위에 있는 것을 활용해서 새로운 활로를 찾을 수 있다고 나는 믿는다. 부디 나의 경험이 여러분의 활로를 찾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라고 하는 책의 내용입니다. 여러 가지 부분에 이사카 노리코가 내세웠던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정리해서 한번 읽어보셨으면 합니다.